오늘 저희가 자연에서 잡은 늑대거미를 한번 소개해드리도록. 뜬 보이세요?
오늘 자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래서 저 보시죠. 움직이는 저것을 잘
거미줄이 너무 질겨요.
어디 있는지 모르시는 분들 위해 저기 있습니다. 여기 늑대거미입니다.
들어가라.
아니, 늑대거미인가?
아! 아!
망했다. 아, 아.
아니, 왜? 쓸데가.
뭐야, 뭐야, 뭐야. 잡았습니다. 시청자들을 무서워하잖아. 내 손 올려. 나는 화이트니도 만진 몸이야.
나 뭐 만진 줄 알아?
아이씨. 네, 하나, 둘, 셋 하면 들어가셨군요. 들어갔어.
한국 토종거미 늑대거미입니다.
늑, 토종이 뭔데?
너.